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선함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성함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반힌을 섞어 그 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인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에게나 너희 중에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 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아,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변함없이 어, 가나안 땅을 들이시겠다는 그 의지와 또 약속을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앞에 우리가 이 광야를 지나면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순종이, 우리 예배가 또 온전해지도록 준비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이 시간 말씀하시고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께 부탁하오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음, 민수기 십오 장에 와서는 이제 갑자기 다시 또 어, 율례와 율법에 대한 이야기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십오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 다시 율법들과 또 어, 대제사장 아론과 레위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 언급이 되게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 봤던 십사 장과 십이 장을 쭉 봐왔던 이야기는 어, 행진을 시작한 후에 이스라엘의 범죄한 이야기들이 쭉 나열되었습니다. 원망과 불평과 악한 말과 탐욕과 심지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후에도 어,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모두가 불신의 말로 불신앙으로 하나님의 주신 땅을 악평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범죄하는 일들을 행하였고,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여서 오늘 사십 일 정탐한 나의 날수만큼 사십 년을 이제 출애굽 일 세대와 이 세대가 함께 광야에서 이제 방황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민수기 십오 장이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요. 어, 우리가 한번 읽어봤을 때는 잘 무슨 내용인지 들어오기 쉽지 않은 그러한 복잡한 제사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화제, 번제, 뭐 각각의 의미도 우리가 다 알기 쉽지 않은데, 화제, 번제, 뭐 서원제, 낙헌제, 또 소제, 또 전제, 뭐 거제 등등까지 어, 이 제사에 나오는 수많은 용어가 등장하고 거기에 제사가 또 어떻게 또 이제 보완돼야 하는지 등등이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이 바로 민수기 십오 장, 특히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이 각각이 제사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또 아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오늘은 이것을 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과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조금 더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앞에 언급했듯이 이전까지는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래서 범죄하셨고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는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도 말씀하시면서 낙심스러운 상황이 앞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제사는 어떨 때 말씀 제사입니까? 바로 우리가 이 절과 십팔 절에서 보듯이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라고 시작합니다. 즉 오늘 말씀한 제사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서 드려야 할 제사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또 뒤에 십팔 절 이후를 봐도 내가 너에게 그 땅에 들어가 먹을 양식부터 내가 인도한 땅에 들어가거든, 이러한 말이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즉 오늘 이 십오 장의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이 나오는 이 제사는 오늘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드려야 할 제사가 이러이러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의 범죄와 하나님의 진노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이 가나안 땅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그 여정을 여전히 멈추 계시지 않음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다시 일 절에 모세에게 찾아와서 또 말씀하시는 것이죠. 또 명령하시는 것이죠. 무엇을 말입니까? 오늘 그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드려야 할 예배는 어떠해야 하는가, 너희에서는 어떠해야 하는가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우리를 가나안 땅에 들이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지와 그 결심과 그 마음이 무엇보다 이 말씀 전체에 보이지 않지만 깔려 있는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 한 번 읽을 때는 아, 뭐 이렇게 복잡한 제사가 나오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해가 안 또 읽고 또 읽다 보니까 어, 각각의 제사의 의미 하나도 물론 공부해야 할 필요가 있었지만 동, 그러나 반복해서 읽을수록 오늘 하나님이 이 약속을 다시 한번 말씀하시면서 이 앞선 본문과 연결했을 때에 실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를 그 땅에 들이고자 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아, 여기에 좀 깔려있구나, 그 마음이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큐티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저도 설교하려면은 또 큐티 묵상을 넘어서 또 적용점을 찾아야 되고 또 오늘 그것이 또 이 교회 상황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찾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것이 이제 설교를 준비하는 이제 분들의 또 저의 굉장히 큰 씨름이겠죠. 그런데 확실한 것은 거기까지는 늘 가지는 못할지라도 본문을 반복해서 읽을수록 오늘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뜻과 마음과 의도가 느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본문을 읽으시면서 무엇보다 먼저는 오늘 그 땅을 들이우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마음과 그 의지와 그 뜻이 먼저는 나에게 붙잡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십오 장의 일 절부터 이십일 절에 나오는 이 제사, 그럼 좀 무엇이 다른가? 단순히 광야와 가나안 이 차이만 말씀하고 있는 것인가 했을 때에 오늘 그것은 아닙니다. 오늘 기본적으로 이 제사는 레위기 일에서 칠 장에 나오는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섯 가지 제사를 기본 베이스로 깔고 있습니다. 즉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어떠한 제사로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주님을 예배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은 레위기 일 장 칠 장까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것이 사라지고 또 다른 새로운 제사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제사 위에 오늘 추가로 보완하고 더 보충돼서 온전한 제사로를 말하는 것이라고 많은 주석들은 설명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무엇이 중점적으로 쓰여 있습니까? 앞에 우리가 레위기에서 볼 수 있던 수많은 뭐 제사 각각에 대한 얘기는 빠져 있고, 오늘 <laughs> 본문은 주로 이제 원래 정해졌던 소나 양, 짐승과 함께 드려야 할 소제, 즉 밀가루와 또 곡식들, 그 다음에 전제로 드려지는 포도주, 그리고 기름, 이것이 모든 소나 양을 드릴 때에 오늘 함께 그것을 그 짐승의 그 제물의 크기에 맞춰서 함께 드려야 함을 오늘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쭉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세히 쓰고 있는 것이죠. 뭐 소를 드릴 때에는 기름 몇 틴을 소제 어떻게 해가지고 하라, 뭐 양일 때는 어떻게 하라, 뭐 이렇게 지금 쭉 나열하는 것이 오늘 이제 일 절부터 한 십사 절까지의 주된 내용인데요. 한마디로 오늘 본문에서의 포인트는 이제 소제와 즉 밀가루와 또 기름과 그리고 포도주에 대한 것을 더 강조하고 더 보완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쓰여 있는 제사의 더 중요한 그, 그 강조되는 맥, 맥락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오늘 광야에서도 똑같이 주어진 규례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광야에 있을 때는 뭐 달랐습니까? 광야는 농업이 불가능했고 또 목축이 불가능했죠. 그래서 이 소제나 또 이 전제 같은 이 곡식과 밀가루와 포도주와 기름을 드리는 이 예배 자체는 제한적이고 한계가 많았을 것입니다. 반면에 가나안 땅에 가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농사를 시작할 수 있고 또 정착할 수 있고 또 목축이 시작되다 보니까 그 땅에 난 소산물을 가지고 이제 그것이 포도든 포도주든 뭐 곡식이든 그것이 밀가루든 그 땅의 소산물을 가지고 이제 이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변화가 있는 땅, 변화가 있는 것이죠. 즉 무슨 말이냐면 오늘 그런 면에서 이 십오 장에 나오는 이 제사에 대한 내용은 기존에 있던 레위기에 있던 이미 주셨던 그 제사를 이제 더 완벽하게 보완하여 더 온전한 완전한 제사를 드리도록 말씀하시는 규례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는 차마 얻을 수 없던 곡식이나 포도주를 이제는 너희가 얻을 수 있고 내가 줄 것이니 그것을 가지고 처음 명했던 더 완전한 제사로 나아갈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오늘 제사에 대한 내용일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오늘 이런 것이죠. 우리는 우리도 가나안 땅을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에게 어쩌면은 지금으로서는 마치 장소로는 강릉이 그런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저 역시도 강릉에 간다 했을 때 무엇을 먹을까, 뭐 어떻게 해야 먹고 살 수 있을까, 이러한 걱정이 먼저 되지 않습니까? 막막한 현실 앞에서 또 새로운 터전이라는 환경 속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먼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뭘 먹지? 뭘 입지? 뭘 마시지? 어떻게 하지? 그런 걱정하는데 오늘 본문을 읽다 보니까 주님의 관심은 우리와 다릅니다. 주님은 그 땅에 우리를 들이신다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뭘 마실까에 대한 고민으로 말씀하시지 않고 오히려 그 땅에서 어떻게 우리가 예배할 것인가, 어떻게 더 온전한 예배로 나올 것인가를 오히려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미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에 대한 문제는 이미 주님이 다 해결하시고 그 다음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포도주와 곡식은 이미 주님이 줄 것을 전제하시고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주님께 드려야 할지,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주님께 영광을 돌릴지, 그것이 어떻게 온전한 예배의 재료로 쓰여질지, 오늘 그것을 오히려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은 그래서 이미 소제가를 어떻게 드릴지, 전제를 어떻게 드릴지, 그 소제 전제의 재료에 대한 고민이 아니라 어떻게 드릴지를 말씀하시고 이미 그 내가 너에게 준 곡식 가지고 어떻게 거제로 드려서 네게 감사를 표할지, 오히려 그것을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실 때에 광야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 예배를 필요한 모든 재료를 이미 출애굽 때부터 바로의 손에서 다 뺏어가지고 그들의 수고한 값을 다 가져오셔서 그것을 가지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배 공동체로서 예배를 드리는데 필요한 것들을 이미 준비하시고 예배를 명하신 것처럼 오늘 주님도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시고 우리의 실패도 불구하고 그 땅을 드릴 것을 또한 말씀하시면서 오늘 그때 너희가 드려야 할 그 예배에 필요한 것들도 그 땅의 소산물을 통해 내가 다 공급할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출애굽 때나 그래서 광야에서 지낼 때나 가나안 때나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역사하시며 너희가 고민할 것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가 아니라 오늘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예배할까, 어떻게 하면 더 온전한 제사로 그분을 영화롭게 할까, 이것이 너희가 더 가나안 땅에서 해야 할 마땅한 고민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현실에 묶이죠. 예배 공동체를 불렀습니다. 광야에서 부르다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 주님은 오직 성막과 율법을 주시면서 우리의 정체성과 우리의 삶의 목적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의 문제는 오늘 매일매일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미 주님은 해결하셨고, 또 무엇을 입을까 역시도 신명기 보면은 너희가 사십 년 동안 너희의 의복이 결코 헤어지지 아니했다 말씀하시며, 오늘 이 땅에는 그러한 너희의 고민들은 이미 주님이 다 공급하시고 해결할 것을 광야의 생활을 통해 이미 보여주셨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다시 가나안에 갈 때를 염려하면서 가면 어떻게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염려하는 또 다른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주님이 어떻게 일하셨는가는 다 잊은 채로 또다시 내가 하는 고민들이 있는 것이죠. 오늘 그러한 우리의 고민 앞에 주님은 관심 무엇이냐? 주님은 내가 그 땅에 들어가서 이미 주신 그것들 가지고 어떻게 너 나 섬길래? 어떻게 이걸로 온전한 예배 드릴래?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관심은 예배에 있습니다. 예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갈까? 그 길을 주시기 위해 광야에서 온갖 제사와 성막과 율법을 주신 것이고, 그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바로 예배고, 만난 다음에는 내가 어떻게 하면 그분께 더 드릴까를 우리가 결단하며 오늘 우리의 삶 전체를, 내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께 드리는 데까지 가는 것이 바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예배인 것입니다. 광야에서의 삶은 예배를 훈련하고 예배를 배우고 내 죄를 씻음받고 또 오늘 그분과의 동행을 경험하고 그분의 인도와 공급을 경험하는 그러한 예배였다면, 그 광야를 경험한 오늘 우리는 그럼 가나안 가서 어떻게 더 온전 예배를 드릴까 했을 때 가나안에서 예배는 바로 오늘 본문처럼 드리는 것입니다. 더 나를 거룩한 제물로 드리는 삶을 나아가는 것이 온전한 헌신, 나의 전부를 그분께 드리는 데까지 나아가서, 나아감으로 내가 공급받고 받는 예배를 넘어서 받은 내가 가지고 전부를 주님께 드리는 데까지 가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처럼 오늘 그 땅에 있는 소산물로 더 온전한 예배를 만들라는 것에 오늘 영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나안 땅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를 말하면은 쉽게 말하면 강릉을 떠올리면서 우리는 뭘 생각하십니까? 편안한 노후, 어떻게 먹고 살까? 좀 더 여유로운 삶, 전원적인 삶, 그런 걸 꿈꾸십니까? 그거는 전혀 가나안 삶과 상관이 없는 삶입니다. 우린 더 편하고자, 내 여생을 잘 마무리하고자, 또는 더 다른 어떤 걸 위해 가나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은 오히려 우리의 전부를 다 드려서 내 몸을 산 제물로 드려서 더 온전한 예배를 드리도록 명한, 명한받은 곳이라고 우리에게 오히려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삶을 결단하고 그러한 삶을 지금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부터 예배를 훈련해야 합니다. 그냥 이렇게 주일 지킨 예배 말고요, 어떻게 하면 내 삶을 정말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서 산 영적 예배를 내 삶에서 드릴 수 있을까? 그것을 지금부터 우리가 훈련해야 하고, 또 오늘 순종도 훈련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땅에 갔을 때에는 정말 주님이 주신 그 땅에서 하나님을 내 삶의 전부로 예배하는 그러한 삶의 예배자가 정말 돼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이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아, 광야에서의 예배 제사와 오늘 이 민수기에 나오는 이 가나안 땅에서의 제사가 뭐가 다른가 했을 때에, 같지만 거기에 소제와 또 전제와 또 기름을 더 얹혀서 하라는 명령은 오늘 더 온전한 예배를 드리라는 말씀이구나라고 저는 붙잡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삼 절부터 보니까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한 자의 예외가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토 소생뿐만 아니라 오늘 그 땅에 거류, 함께 거류하고 있는 타국인 역시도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한 이 규례대로 똑같이 할 것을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여기에는 어떠한 예외도 없다는 것이죠. 나는 뭐 이방이니까, 나는 뭐 거류이니까 좀 덜 드려도 되고 좀 덜 해도 되고 나는 좀 빠져도 되겠지, 이러한 규례는 주님이 오늘 가나안 땅에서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앞서 봤던 민수기 십일 장 사 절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행진을 시작하자마자 오늘 온 전 공동체에 번져갔던 원망과 불평의 시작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의 탐욕 때문에 이스라엘 온 자손과 심지어 미리암까지 오늘 그 원망과 불평이 번져가는 것을 겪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공동체 안에 들어온 이상 그 누구도 하나님의 규례에서 예외를 두지 않아야 오늘 공동체의 거룩과 오늘 정결함과 하나님의 원래 뜻하신 사명을 지키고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뭐 때로 각자 속도는 다르지만 우리가 절대 기준은 낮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토생이든 거류인 타국인이든 똑같이 그대로 할 것이라. 똑같이 그 땅 가면은 내 삶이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그 하나님의 기준은 타협이 없어야 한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거기에 맞출까를 고민하며 내 육신과 내 원함을 쳐서 복종시키는 싸움이 남은 것이지, 오늘 나는 예외야 하면서 그 땅에 갈 수는 없다는 것이고 가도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어, 이 말씀 그리고 뒤에 십칠 절도 보면은 또 말씀하시죠. 너에게 앞으로 곡식을 줄 것인데 그 땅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라 말씀합니다. 거제는 이렇게 올렸다 내리는 것입니다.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그것을 만든 가루를 가지고 여호와께 드리라 하면서 오늘 그 땅에 가서 양식은 줄 것인데 그 양식으로 주님께 감사를 잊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신명기 팔 장 보면요, 오늘 하나님은 뭘 말씀하십니까? 오늘 너희는 떡이 아니라 말 살 것을 말씀하시지만 뒤에 쭉 보면은 하나님은 그 땅에 갔을 때에 내가 너희에게 꿀도 주고 포도도 주고 다 줄 것인데, 밀 다 줄 것인데 오늘 그 부요함과 풍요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을 교만하여 잊을까 나는 염려한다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주님은 우리에게 다 줄 것 준비하시고 넘치게 줄 것을 준비하고 말씀하시는데 오늘 그 땅에 가서 우리가 이 예배를 잊음으로 주님과의 관계를 놓침으로 오늘 결국 다 잃어버린 자리에 갈까 주님은 염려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단순히 주일 뭐 새벽 이런 예배를 드리는 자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부를 주님께 다 드리는 데까지 이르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가나안에 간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삶을 살겠다는 결단과 믿음의 고백입니다. 더 온전한 예배, 광야에서는 이것도 더, 더 없으니까 한계 때문에 좀 불안한 예배를 드렸다면은 우리가 앞으로 인도할 그 땅에서는 정말 본문처럼 내 전부를 드려서 진짜 주님이 명하신 온전한 예배, 정말 나를 드리는 데까지 가는 그 예배자로 우리를 부르시고 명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준비되는, 그렇게 준비 결단하는, 그렇게 그 땅을 밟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변함없이 우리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약속하시고 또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약속을 취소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죄를 빨리 버리고 너희의 죄들을 완전히 이 땅에 묻어버리고 온전한 믿음으로 가나안 땅을 밟기를 우리에게 원하시고 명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그 땅을 밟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준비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광야에서 같이 막 출애굽한 우리의 그 초신자의 믿음같이 뭘 주실까, 뭐가 부족해요 라고 말하면서 끊임없이 공급하기를 기대, 기대하는 그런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어떻게 하면 잘 입을까, 누릴까, 이런 것들로 우리가 나아가는 가나안 땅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나의 몸과 삶을 다드리는 거룩한 한 제물의 삶을 살면서 주를 영화롭게 할까, 이것이 우리의 고민이 되어서 우리의 기도가 되어서 더 온전한 예배로 주를 섬기고 그 땅에서 주를 나타내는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가나안 걸음 되기를 간절히 구하오니 주님, 주님이 허락하신 이 광야의 기간 동안에 온전히 훈련받고 또 준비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으로 그 땅을 밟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